안녕하십니까? 광주타임즈 정치부 김희슬 기자입니다. 광주타임즈에서는 오는 6.4 지방선거를 앞두고 전남 지역 후보자들을 만나보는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고흥군수에 출마하신 박병종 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후보님.
예, 고맙습니다.
먼저 고흥군수에 출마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고흥군수로서 재직하면서 오로지 열정과 패기 하나로 국민과 함께 후회 없이 뛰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할 일이 많습니다. 전쟁 중에는 장수를 바꾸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고지가 바로 코앞인데 여기서 수장이 바뀐다면 안정되지 못한 군정은 고흥 발전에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그동안 민선 4기, 5기 추진했던 사업들이 민선 6기에 마무리를 잘해서 가야만이 우리 고흥이 발전이 과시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선 6기에도 우리 군정 운영은 많은 국민들이 참여 속에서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그 군정평가위원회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 시스템들을 잘 가동시켜서 민주적인 그런 지방자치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또한 최선을 다할 그런 계획입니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군정으로 우리 고흥이 발전이 더 가시화되고 국민들이 행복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할 그런 각오입니다. 지속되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업 유치를 통한 우리 인구 감소폭을 줄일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고흥을 떠나 있는 향우들이 여기서 직장을 다니게 된다면 그 자체가 저는 최고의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고령화가 되니까 제일 문제가 삶의 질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치매를 앓고 있는 사람들을 치매 병원이 동부권이 없다 보니까 집에서 이렇게 보호를 하면서 엄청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선 6기에는 치매 병원을 민간 차원에서 이렇게 유치를 해가지고 치매로 인한 가정의 그 삶의 리듬이 깨지지 않도록 한번 노력을 그렇게 다짐을 해보고 있고요. 지금 마을마다 공동생활관을 이렇게 마련해서 빈집을 수리해가지고 한다든가 또 마을 회관이 비어있는 회관들을 리모델링해서 한다든가 해서 공동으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같이 생활할 수 있는 공동생활의 집을 더 활성화시켜서 소소한 것들에서 우리 주민들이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부분에도 신경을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노인들을 어떻게 모실 것인가, 편하게 모실 것인가, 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복 지수를 높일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더불어 살 수 있는 공동체 생활에다가 역점을 두고 추진해 나갈 그런 계획이고요. 생산, 가공, 유통, 관광까지 아우르는 이런 6차 산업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더욱 내실 있게 우리 농업도 이제는 산업으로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데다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농수축, 임업, 창업 지원센터를 운영을 해서 귀농, 귀촌, 중소농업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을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민들과 열심히 일해준 우리 직원들에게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저도 우리 국민들이 잘 아시다시피 뭘 별다른 리더십이 없습니다. 열정 하나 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스스로 일할 수 있는 분위기, 직원들이 내가 군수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소신껏 일할 수 있는 분위기 조성이 오늘의 이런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갚아야 할 부채는 1원도 없습니다. 그 대신에 우리가 청사 이전이라든가 또 우리 복지 문제라든가 교육 발전기금, 이것은 300억 원이 넘는 이런 적립 기금도 적립을 해놨습니다. 또 수상, 또 이 공모사업, 이것도 지금 민선 4기부터 1,000억 원이 넘습니다. 계속 우리 직원들 사기에 꺾이지 않고 사기를 진작시켜서 더더욱 좋은 성과가 이렇게 날 수 있도록 우리 국민과 함께 해간다면은 머지않아서 우리 고흥은 좀 웅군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합니다. 그동안 우리 다른 후보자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위원별라든가 자기 유리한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오해에 섞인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반드시 제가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만이 우리 고흥이 안전적인 그런 발전을 이루어갈 수 있고 민선 4기, 5기 이루었던 것들이 마무리를 함으로써 고흥의 발전이 가시화될 것이다. 이렇게 국민들이 어이없이 이렇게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지도 부탁드리고요.
바쁘신 일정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